안녕하세요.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. 네, 지금은 거제도 상동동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정말 SNS에서 핫한 곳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. 바로 여기입니다. 해송가! 와, 이 언덕 위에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여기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오자마자 바로 사진 인증샷 찍어대는 아주 아름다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. 두 번째는 여기서밖에 못 먹는 메뉴가 있습니다. 생크림 데미그라스 돈가스랑 편백찜 코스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특별한 메뉴라고 해요. 그 세 번째는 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디저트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사장님이 시청와플이라는 푸드트럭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이게 여러분들 뚱카롱 많이 들어보셨죠? 근데 이거는 뚱와플이래요. 뚱 들어간 거는 다 맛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 데서 인증샷도 찍고 특별한 메뉴도 먹고 디저트까지 먹을 수 있는 여기 어떤 데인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네, 여러분, 이 아름다운 곳에 이 아름다운 음식들이 아름답게 플레이팅된 이 음식들이 차려졌습니다. 사장님 모시고 이 음식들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사장님이 아까 잠깐 얘기 나눠봤는데 또 저희 그 KBS 25기 동기 신보라 씨의 또 학교 후배라고 짧게 영상 편지 한번 해보세요.
네, 맞습니다.
선배한테.
선배님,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 거제고 후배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또 어쨌든 제가 알아보니까 SNS에서 엄청 핫하다고 해서 와봤더니 지금 이 언덕에 있잖아요.
네. 아,
근데 외경도 이쁘고 이 실내 인테리어도 엄청 이쁘게 돼 있어요.
네.
뭐 특별히 신경 쓰신 게 있나요?
무엇보다 우드랑 좀 화이트 톤에 요즘 좀 트렌드여가지고, 예, 좀 신경 써가지고 우드랑 또 화이트로 좀 신경 쓰면서 좀 위아래 좀 구분하면서 조금 인테리어를 좀 해봤습니다.
아, 트렌드인가요? 확실히 무슨 우드랑 화이트가 딱 펼쳐져 있으니까 신혼집 같고 뭔가 산뜻하고, 예, 이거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젊은 여성분들 또 사진 찍기 좋아하시니까 자주 오실 것 같은데 커플들도 많이 오고 주로 어떤 고객들이 많이 오시나요?
네. 아, 네. 아, 네. 주로 이제 아까 말씀해주신 이제 데이트 코스로 좀 이쪽으로 좀 많이들 와주시고 있고요.
어허, 어허.
연인들이. 그리고 이제 가족 단위로 해가지고 가족 외식으로 또 식사하러들 많이 오시고 부모님들이랑 또 함께 또 편백이 웰빙 음식이다 보니까 부모님과 함께 또 식사하러도 많이 와주시고 계십니다.
근데 제가 이 메뉴를 보니까 이 생크림 데미그라스 돈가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좀 특이한데 메뉴 소개 한 번씩 쭉 한번 해주시겠어요?
예. 아, 예. 일단은 제 첫 번째는 여기 생크림 데미그라스 돈가스라고 해서 특제 돈가스인데, 돈가스 소스 쪽에 이제 생크림도 들어가고 있고, 그다음 이제 좀 소스를 좀 특별하게 하고자 표고버섯을 좀 활용해가지고 깊은 풍미를 좀 내고 있습니다.
아, 생크림과 표고버섯으로 맛을 낸 돈가스 소스고, 그러면 또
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편백 코스로 좀 한번 준비해드렸는데, 편백 틀 안에 이제 소고기랑 각종 야채를 좀 준비해가지고 찜을 준비해봤고, 이쪽은 이제 새우 칼국수, 이제 이쪽은 이제 샤브 칼국수라고 해서 여성분들이 요즘 샤브를 정말 많이 드세요.
예. 어. 어.
이제 그걸 조금 겨냥을 해서 좀 이렇게 한 그릇에 샤브를 한 그릇에 먹자 해가지고 좀 준비한 샤브 칼국수가 있고요.
어. 아, 또 그러고요?
그 다음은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숯불 닭갈비인데, 저희가 요즘은 또 외식업에서 이 배달 고객을 또 포장 고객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.
어.
왜냐하면 너무 소중한 고객이고 그 시장, 네, 그 시장이 엄청 많이 커져가지고 그 고객들을 위해서 실은 편백은 배달이 안 되니까 특별하게 좀 메뉴를 준비해가지고 배달로만 배달 고객들이 특별하게 드실 수 있게 좀 준비해 놓은 음식입니다.
또 배달이 많이 늘어났으니까. 음. 아. 어. 예. 근데 여기 오신 분들도 칼국수나 이 편백 다 맑은 건데 빨간 맛이 하나 딱 껴있으니까 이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.
네, 네. 어,
요런 허연 것만 먹는 것보다 빨간 맛 하나 있는 게.
어, 네. <laughs> 아, 이제 새우튀김인데 이제 일식에서 주로 이제 사용하는 좀 두툼하고 살도 오동통하고 새우 이제 튀김옷도 좀 바삭하게 또 준비된 이제 새우튀김입니다.
그리고 이거는요? 지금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게 이제 그냥 찜기에 찐 거랑 편백나무 이 틀에 찐 거 뭐가 다르죠?
네. 제일 큰 거는 좀 향이 좀 다르죠.
어.
그 편백 향이 좀 깊게 더 배면서 무엇보다 또 이제 향균 효과가 또 있어요. 이게 있어서 좀 혹시나 이제 뭐 잡내 제거도 있고 또 어떤 뭐 불필요한 요소들 같은 걸 좀 같이 좀 뺄 수 있는 좀 그런 게 조금 있죠.
아. 아. 아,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이 메뉴들이 다 약간 웰빙, 건강에 관련된 것 같은데 이 사장님이 다 직접 개발하셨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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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맞습니다. 저희 이제 부모님과 함께 어머니와 함께 좀 개발한 음식들입니다. 전부 다.
오.
어머니가 한 20년 넘게 외식업에서 있다 보니까 그 내공을 가지고 또 젊은 트렌드에 맞게 이제 브랜딩하면서 이렇게 음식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
아. 오. 아, 어머니께서 또 요식업을 20년이나 하셨어요?
예, 부모님이 이제 20년 넘게 외식업을 하셨죠.
아. 지금 사장님은?
저는 한 5년 정도 됐습니다.
아, 5년.
예,
근데 이 지금 여기도 너무나 이쁘게 플레이팅돼서 또 맛있어 보이잖아요.
네, 예,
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느낌인데, 이거 말고도 그 시청와플이라는 걸 또 하신다고, 그걸로 지금 거제도 최초의 뚱 와플?
네, 네. 예, 맞습니다.
이거 맞나요?
뚱와플. 예, 이제 집사람이 일본에서 제과제빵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에 대해서 좀 레시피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, 저희가 또 아들들이 있는데 좀 건강하게 이제 음식을 좀 디저트 같은 걸 먹이고 싶어가지고 이제 개발하게 된 게 뭐 곡물도 넣고 다양한 곡물을 좀 넣으면서 이제 개발한 게 저희 시청와플.
어.
거기에 이제 오곡이 들어간 와플입니다.
아, 이것도 약간 사실은 디저트 하면은 살찌는 음식, 뭔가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것도 이제 또 웰빙스럽게 만드셨네요.
네. 네.
근데 그게 웰빙 와플이면 되는데 이 뚱카롱으로 하신 이유가 있나요?
예. 저희가 시작했을 때가 3년 전인데 그 한창 뚱카롱 많이 이제 유행했었는데 그 와플도 조금 두껍게 할 수 없나 이제 고민하다가 또 그런 와플 기계도 있었고 또 그럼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제 뚱와플이 좀 만들어졌습니다.
아, 그건 반응이 좋았군요.
예. 특히 어머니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죠. 애기 어머니.
네, 그거를 이제 푸드트럭에서 하시니까 테이크아웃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네. 예. 이제 아무래도 푸드트럭 특성상 이제 무조건 테이크아웃인데 또 한창 저희가 코로나로 심했잖아요. 그래서 그냥 무조건 포장해서 집으로 가는 이 루틴이 참 잘 됐죠.
사실 그 앞에서 먹는 맛도 있는데 요즘엔 시국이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거제도에서 지금 반응이 좋은가 봐요.
네. 네. 아, 예. 너무 감사하게. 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러면 축하드리면서 설명 감사하고요.
감사합니다.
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예. 아, 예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제가 이 해송가에 있는 일단 칼국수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새우 칼국수. 젓가락 딱 넣자마자 지금 뭔가 재료가 많이 들어간 느낌이 나요, 이게. 또 칼국수 국물 좋아하시잖아요. 국물을 아주 가득 따라줬습니다. 이거 시원하다. 시원하고 되게 맑은 국물이잖아요. 뒤에 칼칼한 느낌이 나가지고, 아, 이거 해장에도 너무 좋겠는데요? 아, 거제도라고 그러는지 사장님 만드신 이 칼국수를 먹으니까 이 바다가 느껴집니다. 바다. 새우 칼국수니까 일단 칼국수 면이 살아있고 국물이 칼칼하고 시원한 게 이거는 대한민국 사람 무조건 다 좋아하는 그런 국물 맛이에요. 이번에는 샤브 칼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야, 고기랑 면. 어우, 아, 이건 또 아예 다른 맛입니다. 새우 칼국수는 시원하고 칼칼하다면은 이거는 되게 구수하고 그 칼칼한 맛은 없고 그 고기의 육향이 확 느껴져요. 그 맛있는 고기 육향이 딱 느껴집니다. 신선한 고기를 썼다는 얘기겠죠? 그럼 또 이 웰빙, 딱 봐도 너무나 건강해 보이는 하지만 맛있는 편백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이게 또 세 가지 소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. 첫 번째 거부터.
아, 진짜 향기롭고 엄청 부드럽습니다. 엄청 입에서 녹아 없어지는 느낌이에요. 채소랑 고기랑 먹으니까 건강에도 좋을 뿐더러 이거 어르신들이 드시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희 아버지 이거 진짜 좋아하실 텐데. 이건 두 번째 소스에 찍어서. 기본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편백향이 묻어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소스가 또 세 종류가 있다 보니까 다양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양하게. 한 가지 음식을 먹는데 벌써 네 가지죠. 기본, 그리고 이 세 가지 소스를 얹은 느낌. 튀기거나 볶은 거는 또 건강에 안 좋다는 음식 인식이 있잖아요. 구운 것도 그렇고. 근데 또 삶은 거는 맛이랑 영양가가 그 물에 다 빠져버린 느낌인데 쪄가지고 아주 부드럽게 알맞게 익었으면서도 딱 그 맛과 영양분은 고스란히 머금고 있다. 이게 편백찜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이 재료 자체의 맛을 천연적으로 나오는 그 맛을 딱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그 조리법인 것 같아요. 이 편백나무 찜이. 이거 효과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돈가스를 좋아하는데 이 생크림 데미그라스 돈가스. 오, 소스에 일단 표고버섯, 사장님이 말씀하신 표고버섯 다 살아있고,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돈가스 먹을 때 소스를 위에 뿌리기보다는 살짝 찍어 먹거든요. 왜냐면 눅눅해지고 그 소스 맛이 너무 강한 게 싫어가지고 원래는 그렇게 먹는데 지금 이거 다 덮여 있잖아요. 이 조화가 너무 좋아요. 튀김옷은 바삭하고 고기는 부드럽고 이 소스에 있는 이 버섯이 쫄깃함을 또 책임지네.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. 지금 버섯을 3개를 찍었습니다. 3개. 맛있어가지고. 그 돈가스 자체도 맛있는 게 이거 칼을 넣고 이렇게 써는데 고기 넣고 튀김옷만 있는 느낌으로 툭툭 끊어지는 게 아니라 고기 써는 느낌이 확실히 나요. 안에가 고기가 두툼하게 들어있어가지고 스테이크 썰듯이 고기를 써는 느낌 딱 납니다. 지금까지 순한 맛이었으니까 이번엔 빨간 맛을 한번. 고기 위에 양파 올리고 대파 올려서 맛있겠죠. 이게 앞에 있는 것들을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. 얼큰하다 싶으면은 또 칼국수 국물로 또, 다시 또 매콤한 거. 다른 방법으로 또 혀를 씻어보겠습니다. 이 튀김을 먹으면 또 이 고소하고 이 맛있는 기름 맛에 아까부터 나왔는데 바삭함이 아직도 살아있어요.
튀김옷이 두꺼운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안에 내용물이 꽉 차 있는데 겉에가 엄청 바삭바삭해요. 네, 제가 해송가에 있는 음식들을 다 맛봤는데 디저트가 또 빠질 수 없죠. 지금 거제도에서 엄청 핫한 디저트니까 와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 눈앞에 있는 이쁜 와플 보이시죠? 저 지금 와플집에 와 있습니다. 아닙니다. 해송가인데 지금 보이시죠? 이거 자랑하려고 다시 벽에 이걸 붙였습니다. <laughs> 근데 자랑할 만한 게 이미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. 이거 보이세요? 이게 엄청 뚱 와플이라고 <laughs> 왜 부르는지 알 것 같아요. 오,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한 군데서 디저트까지 이렇게 먹은 거 처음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애플 시나몬이거든. 이거 애플 시나몬, 애플 시나몬 왠지 이게 기본 같아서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엄청 지금 밥 먹고 배불렀는데도 불구하고 또 들어가네요. 약간 입이 찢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번에 칼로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단면 보시면 오곡으로 한 거라 확실히 이 와플 빵 자체가 딱 웰빙 느낌이 나요. 그냥 하얀 밀가루 그게 아닙니다. 단면 보이세요? 단면. 건강한 와플. 원래 이런 거 저같이 또 살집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 먹으면은 죄진다는 느낌 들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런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그 오곡을 넣어서 그런가 빵 자체도 쫀득쫀득하고. 이번엔 초코 딸기, 딸초. 지금 생딸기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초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먹었던 와플도 맛있는데 확실히 생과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또 상큼한 맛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네요. 이번엔 바나나, 초코랑 바나나가 들어간 거. 이렇게 먹으니까 은은하게 당연히 맛있네. 저는 과일을 초콜릿이랑 같이 먹는 거 태어나 처음이거든요. 딸기는 바나나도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이게 초코랑 생크림이랑 딸기나 바나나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
딸기 과일 자체도 좋은 거 쓰신 것 같아요. 딸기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. 아, 여러분, 제가 지금 거제도에 있는 해송가에 와가지고 다양한 음식을 먹어보고 시청 와플까지 이제 디저트로 먹어봤는데, 일단은 칼국수는 너무 맛있습니다. 그리고 두 가지 칼국수의 맛과 국물의 맛과 이런 향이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오시면은 혼자 오는 경우 잘 없잖아요. 연인이나 가족이 오니까 골고루 시켜서 서로 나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맛이 좀 다르거든요. 그 편백찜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애들이나 어르신들 모시고 오면은 너무 건강하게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고, 소스가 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주 여러 가지 먹는 그런 행복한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생크림 데미그라스 돈가스는 저는 소스가 그렇게 탕수육으로 치면 부먹처럼 돼 있는 거 원래 돈가스 먹을 때 따로 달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 먹어보니까 아, 이거는 소스를 정말 제대로 만들었다. 두툼한 고기에 바삭한 돈가스에 그다음에 쫄깃한 그 표고버섯이 들어간 그 소스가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이것도 무조건 강추드리고, 그리고 그런 게 좀 질릴 때, 그럴 때는 이제 매콤한 철판 불 이거 닭갈비 이거 먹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새우튀김 또 사이드로, 새우튀김은 무조건 맛있잖아요. 무조건. 또 사장님 말고 사모님이 또 일본에서 또 그런 거 배워온 이 와플. 일본도 약간 디저트 강국이거든요. 근데 거기서 또 기술을 배워와서 한국 사람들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건강하게 맛있게 만든 와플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, 백견이 불여일식입니다. 해송가, 그 다음에 시청와플, 거제도 오면은 무조건 이 두 군데는 들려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.